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래간만입니다. 제가 드디어 오늘이 며칠이지? 어? 아, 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6월 12일이고요. 아침 새벽 5시입니다. 오늘 조황이 장어 잡았어요. 제가 약속한 드린 대로 일단 그람수부터 측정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좀 신기한 거는 제가 좀 손으로 바늘만 이용해서 장어도 잡은 영상도 있으니까 영상도 한번 봐주세요. 장어가 많이 미끄러운 관계로 잡아야 합니다. 어이구. 네, 네. 장어 자포니카 어종이고요. 바로 그람 측정할게요. 에이, 야, 야. 이 진짜. 이거 너무하잖아. 얼른 측정해. 자, 장어 들어갔습니다. 네, 아쉽게도 220g 끝내 실패했고요. 제가 일단은 잡는 대로 다시 또 영상 기록 남겨서 300g이 넘으면 바로 영상 실방을 정기 시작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
미끄러웠어 이게.
예, 무태장어 2마리 좋아요.